일종의 시간표 같은 거고, 그 시간표 같은 거라는 거는 행동 원칙이나 행동 강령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일종의 시간표와 행동 원칙, 행동 강령을 말합니다. 알겠죠? 예, 그러니까 그, 그거를 말하는 건데, 이, 이게 뭐냐면은 시간대별, 상황별 행동 원칙을 정하고 그 정한 걸 실천하기 위해서 우리가 시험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의 목표가 몇 점 받겠다 이런 거가 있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요, 요 부분에서 물어보는 건 무조건 물을, 맞힐 거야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시간대별, 상황별 행동 원칙을 정해가지고 그 시간대별, 상황별 행동 원칙을 실천해 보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선택부터 할 건가? 독서부터 할 건가? 문학부터 할 건가? 국어를 시험지를 받았을 때 나는 뭐부터 할 건가? 그러면 이번 시험에서는 선택부터 해본다. 이번 시험에는 독서부터 해본다. 이번 시험에서는 문학부터 해본다. 어? 세 번 시험을 봤는데 세 번 다 다르게 봤더니, 아, 내가 선택부터 보는 게 가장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거다. 그러면 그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방법을 그 뒤에 계속 꾸준히 해서 수능까지 가는 거예요. 어, 지문, 독서를 풀 때 지문부터 풀 건가? 문제부터 풀 건가? 어, 그거, 그것도 해보는 거예요. 수학은 도대체 몇 번을 풀다가 안 되면 넘길 건가? 그러니까 뭐 두 번을 풀다가 넘길 건가? 세 번을 풀다가 넘길 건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문제를 막 이렇게 풀다가, 어, 이거 조금만 한 번만 더 풀면 나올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풀면 나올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풀면, 계속 풀면 안 된다니까. 그거를 어느 상황에서 넘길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그 원칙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원칙을 세워놓고 시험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닥치는 대로 하는 게 아니라 원칙을 세워놓고 시험을 보는 겁니다. 점심시간에 어떻게 할 건가? 빨리 먹고 나는 어딘가를 걸을 것인가? 아니면 앉아서 잘 건가? 뭐 이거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아니면 한국사 풀고 남은 시간에 뭘 할 건가? 무슨 말인지 아세요? 어, 사 교시에 한국사 보고 탐구 일, 탐구 이 이렇게 보잖아요. 그렇게 볼 건데 한국사 보고 애들이 이거를 가지고 시간이 좀 남는 애들이 많거든요. 그럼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자기도 하고, 어떤 친구들은 그 한국사 시험지에다가 다음 과, 다음 시간에 그, 그 다음 과목 있잖아요. 탐구 과목. 자기의 탐구 과목에 개념을 막 쓰는 애도 있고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그거를 했을 때, 아, 내가 자는 게 그 다음 두 과목을 잘 본다. 아, 자는 게, 아, 뭐 이렇게 막 쓰는 게 그 다음 두 과목을 잘 본다. 이런 것들을 결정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 영상에다가 이런 예시를 든 거죠. 아, 내가 여덟 시 이십 분까지는 뭘 할 거고, 여덟 시 이십 분부터 여덟 시 사십 분까지는 뭘 할 거고, 여덟 시 사십 분부터는 뭘 할 거고, 뭐, 그리고, 그리고 문제를 풀 때 뭐부터 먼저 풀 거고, 뭐, 열 시 이십 분에 어, 시작해가지고, 어, 세 번 풀고 안 되면 넘긴다, 뭐, 뭐, 이런 거, 점심시간에 운동장을 걷는다, 뭐, 이런 것들을 세우고 가는 거예요.
이걸 작성을 하고 간다니까요. 이거를 지금 뭐 해딸님이나 아니면 우리 해슬장기님께서 이미 이제 다, 다 말씀, 지금 채팅창에도 말씀 남겨주셨는데 이걸 지나고 나서 깨닫는다니까요. 저런 것들을 미리 연습해야 된다는 거를 지나고 나서 깨달아. 그러니까 그럴 필요, 그러지 말고 삼월 달부터 해보라니까요. 해보고 난 다음에 실천을 했는지 안 했는지, 실천을 해보니까 좋은지 안 좋은지를 이렇게 써보는 거예요. 쓰고 그 옆에 수정된 거를 하는 거죠. 여덟 시 사십 분에 딱 시험 시작하는데 여덟 시 사십 분에 문학 제목 확인하는 건 안 돼. 어, 안 돼, 안 되는데? 안 되니까 이거를, 어, 다른 거, 다른 거부터 하겠어. 이런 것들을 하는 거예요. 세 번 풀면 안, 세 번 풀고 안 되면 넘긴다라는 걸 못했다. 어, 왜 못했냐? 계속 잡고 있어서 안 됐다. 그럼 다음 시험에 꼭 세 번 풀고 안 되면 넘긴다라는 걸 꼭 해보겠다. 그래서 내가 시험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가장 잘 볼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게 뭡니까? 내 점수를 높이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만큼 알고 있는데 이만큼 알고 있는 거에서 그걸 점수로 만드는 가장 저, 최적화된 방법을 찾는 거예요. 그게 갑자기 누군가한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말을 들어서 어떻게 한다더라, 어떻게 한다더라. 그게 아니라 나한테 맞는 최적의 방법을 내가 찾는 거예요. 그거 하자고, 그거 하자고 모의고사 보는 거예요. 그거 하자고 영어, 그러니까 모의고사 보는 거니까 그 부분을 생각을 많이 하시고 저런 것들을 만들어서 갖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하다. 되셨죠? 예, 그러니까 이, 이런 원칙을 세우고 그 원칙을 가지고 실천해보고 실천한 다음에 또 다시 수정을 해보고 그리고 다음 시험에 또 적용을 해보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생각을 하고 이걸 더 확장을 시키면 시험 전에 나는 언제 자는 게 제일 시험을 잘 보는가? 그럼 모의고사 때마다 저 자는 걸 다르게 자보는 거예요. 그걸 왜 수능날 다르게 자보냐고. <laughs> 아, 평소 모의고사 때 다르게 자보는 거예요. 어. 뭔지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삼월에는, 삼월에는 열 시에 자보고, 사월, 그러니까 사, 이제 오월로 미뤄졌죠. 오월 모의고사 볼 때는 뭐 열한 시에 자보고, 유월 모평 때는 열두 시에 자보고, 이렇게 자봐요. 수, 그, 이런 걸 안 해보니까 수능 전날, 어? 어, 몇 시에 자야 되지? 이런 걸 생각하죠. 몇 시에 다 자야 되긴 가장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시간에 자야지.
뭐, 뭔, 뭔 얘기 되시죠? 뭐, 아니면 내가, 내가 잘 잘 수 있는 방법은 뭔가. 어. 이걸 더 확장시키면, 어, 모의고사 일주일 전에 뭘 공부를 하니까 시험을 잘 보더라. 모의고사 삼 일 전에 뭘 공부하니까 시험을 잘 보더라. 그럼 수능 전 삼 일 전에도, 그 모의, 수능 일주일 전에도 그걸 보면 되는 거예요. 어떤 걸 중심으로 공부를 해야 될까라는 걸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아니면 뭐 시험장에 나는 뭘 갖고 갈 건가? 아, 내가 시험장에 가가지고 요런 거 요런 거 벌써 봤을 때 시험을 제일 잘 보더라. 아. 그, 그거, 그걸 봤을 때 시험을 제일 잘 보니까, 아, 시험장에는 그걸 갖고 가야 되겠구나. 아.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아. 모의고사마다 수능처럼 봐야 수능을 모의고사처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의고사, 모의고사마다 수능이라고 생각하고 긴장하면서 보고, 그리고 수능 전에도, 그러니까 모의고사 전날도 수능 전날이라고 생각하고 자고, 그렇게 해서 모의고사를 수능처럼 봐야 수능을 모의고사처럼 볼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요즘 보는 그 우리 사회의 여러 가지 그 뭐 성공과 관련된 여러 가지 얘기들, 뭐 또 뭐 이렇게 성공한 사람들을 분석하는 얘기들, 그런 것들에 최근에 굉장히 강조되고 있는 게 루틴인데, 이게 다 루틴이지 않습니까? 그 루틴을 갖는 거죠. 아, 뭐 한 번에, 한 번의 수능으로 모든 게 결정되는, 아니요. 한 번의 수능으로 모든 게 결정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이 수능이어야 되는 거예요. 고삼이잖아. 그러니까 매일매일이 수능이어서 수능 날이 그냥 그 매일 중에 하루여야 되는 거죠. 아, 굉장히 많은 애들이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아, 모의고사 때는 잘 잤는데, 모의고사 때는 안 틀렸는데, 뭐 모의고사 때는 한 번도 뭐 이런 적이 없었는데. 이 말은 한 번도 모의고사를 수능처럼 본 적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 모의고사를, 모의고사를 수능처럼 봐야, 그래서 그 긴장과 기대가 필요한 겁니다. 그거를 삼월부터 해보는 거예요. 긴장과 기대를 갖고 시험을 보는 거를. 그러려면 목표가 있어야 되고 그 앞에 목표라는 것들을 세워놓는 겁니다.
되시죠? 예. 근데 이 목표가 점수가 돼버리면요, 부담과 불안을 부를 뿐이에요. 그러니까 점수가 아니라 행동 원칙이나 학습 성과를 목표로 삼아서 준비를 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거, 이제 그 부분을 생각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다. 아, 정말 간절히, 예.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간절히 소망하니까 아, 그렇게 준비를 좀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되시죠? 예. 이렇게 전중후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전중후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후에는 문제 분석이나 선택지 분석, 점수 분석, 위치 분석이라는 걸 해야 됩니다. 이 중에서 이제 점수 분석이나 위치 분석보다는 문제 분석과 선택지 분석이 학평에선 좀 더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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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학평에서 문제 분석과 선택지 분석을 어떻게 할 거냐는 건 아까 제가 또아 멘토의 글을 보시면, 영상을 보시면 된다 그랬죠. 그리고 이 모의고사는 집중력과 긴장감을 갖고 문제를 푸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집중력을 갖는 방법이 뭐냐? 그게 긴장감을 갖는 거예요. 긴장감을 가지면 그만큼 집중력을 갖게 되는 거니까. 긴장감을 갖는 거, 그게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모의고사 전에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갖기 위해서 뭘 하는 거예요? 목표를 설정하는 거죠. 그, 그 목표. 예. 그러니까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그 목표는 학습과 시험 운용에서의 목표. 예. 그래서 그 학습과 시험 운용에서의 목표를 갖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점, 예, 그 부분으로 같이 생각을 좀 해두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